2014년 늦가을, 경상북도 작은 마을에 정체 모를 아이 하나가 내려섰다. 6살 아이의 눈에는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두려움과 경계심이 가득했다. 그 아이를 데려온 사람은 남편을 잃고 밭농사로 살아온 65살 한국인 할머니 김순자였다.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다. 나이도 많은데 남의 나라 전쟁 고아를 왜 데려와? 순자 씨는 아이의 손을 더 꽉 잡으며 말했다. 이 아이는 오늘부터 우리 집 막내입니다. 처음 몇 달 동안 아이는 거의 말이 없었다. 밥을 허겁지겁 집어넣었고 문소리만 나도 방구석으로 도망쳤다. 순자 씨는 서두르지 않았다. 따뜻한 밥, 깨끗한 옷, 그리고 매일 밤 머리를 쓰다듬는 손길로 그저 아이를 기다렸다. 첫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을 때 아이의 입에서 처음으로 말이 나왔다. 할머니 배고파요. 그 한마디에 순자 씨의 눈물이 흘렀다. 그날 이후 아이의 마음은 조금씩 아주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다. 이름은 민준이었다. 학교에 간 민준이는 한글도 금방 익혔고 특히 숫자에 남다른 재능을 보였다. 하지만 밤이 되면 민준이는 작은 공책을 꺼내 무언가를 조용히 써내려갔다. 그리고 그 공책을 베개 밑 깊은 곳에 숨겼다. 공책 마지막 장에는 짧은 문장 하나가 적혀 있었다. 나는 이 아픔을 기억하고 언젠가 다른 아이들을 도울 것이다. 고등학교를 마친 민준이는 대학 대신 군 입대를 택했다. 저를 살게 해준 이 나라에 제가 빚을 갚고 싶습니다. 군 복무 중 민준이는 국제평화유지 활동에 자원했다. 전쟁터에서 예전에 자기처럼 떨고 있는 아이들을 다시 만났다. 제대 후 그는 전쟁 피해 아동을 돕는 국제구호단체 직원이 되었다. 그리고 마침내 한 가지 결심을 한다. 제가 자란 이 마을을 다른 아이들의 안전한 장소로 만들겠습니다. 2023년 그 작은 마을에는 전쟁고아 아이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다. 빈집은 아이들의 쉼터로 바뀌었고 마을은 서서히 달라지고 있었다. 그리고 2024년 겨울, 민준이는 순자 씨 앞에 앉았다.
말씀드리지 못한 기억이 하나 있어요.
할머니, 사실 말씀드리지 못한 기억이 하나 있어요. 민준이는 주머니에서 작은 은빛 목걸이 하나를 꺼냈다. 태극 문양이 새겨진 오래된 펜던트였다. 그걸 보는 순간 순자 씨의 표정이 완전히 굳어버렸다. 그 목걸이가 무엇인지, 두 사람 사이에 어떤 숨겨진 진실이 있는지 이 짧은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들려드리겠다. 만약 이 이야기의 끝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채널 이름 한번 눌러서 메인 영상을 편하게 이어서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님의 좋아요와 구독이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알림을 켜두시면 이어지는 이야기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시청자님께 좋은 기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